안녕하십니까, 주식불여우입니다. 구월 첫번째 단기 종목 범한퓨얼셀, 그리고 기다리셨죠? 팔월 단기 매매. 자, 시장이 안 좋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과연 수익이 났을까요? 구월 첫 번째 종목 이 상한가를 보면 상한가는 없었고요. 예상 체결 상한가만 보시면 세 종목, 범한퓨얼셀, 컴퍼니케이, 폴라리스 우노 이렇게 세 종목. 컴퍼니케이 참 반가운 종목이고 지금 예상체에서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은 뭐다? 이제 저점이 다가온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범한퓨얼셀이 거래가 살짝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그래도 수소 테마이기 때문에 자, 이 종목을 선택을 했는데요. 결과는 실패를 했습니다. 솔직히 본전도 충분히 가능하기는 했지만 이 수소 그리고 차트가 상당히 좀 이뻐서 욕심을 좀 냈었는데 막판에 무너지는 그런 현상 좀 보여주었는데요. 자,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는 와중에 여기서 꼬리를 달고 오늘 지금 올라오는 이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욕심 좀 났어요. 저는 여기까지도 좀 바랬었거든요. 여기 그래서 안착을 해주면 다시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욕심을 좀 냈었고, 분봉을 보시면 이렇습니다. 원래 이렇게 제가 다섯 개 항상 보면서 얘기하고 이 저점이 무너지면 손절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건 예상 체결 매매가고 이 저점까지 해봐야 마이너스가 삼에서 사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. 이 사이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삼월 다시 한번 충분히 본전을 가고 계속 여기서 놀았는데 시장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막판에 좀 빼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을 당했는데, 자, 보시면 어떻습니까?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떻게 했다? 거래가 나오질 않았어. 테마 시장만 저는 버틴다면 이놈 뭐 분명히 한번 갈 것으로 좀 보이시거든요. 다시 일봉으로 보신다면 요 저점 여기 삼만 팔천 원 정도는 이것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저는 충분히 여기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아직은 있다. 그렇게 좀 보시면서 뭐 삼만 팔천 원대 전후에서 지지 여부를 한다면 리벤지 한번 해보는 그런 쪽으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월 첫날은 실패를 했지만 제가 늘 얘기 드립니다. 그죠? 칠월 예상 체결 매매 현황 보시면 이게 날에 따라서, 그죠? 실패하는 날도 있고 성공하는 날도 있어요. 근데 보시면 칠월 오일 같은 경우는 실패가 더 많았어요. 그죠? 분명히 이런 날이 있습니다. 칠월 십삼일 또 그렇고. 그렇지만 이게 매일 하다 보면 이렇게 성공이 많다는 거. 그리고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봐도 성공도 있지만 분명히 또 실패도 있다는 거. 그렇게 해서 칠월 단기 종목 매매 승률은 다 오십육 개 종목에서 이렇게 단순 수익률을 계산하면 육십 퍼센트. 이 육십 퍼센트 더 나와요. 왜냐하면 성공한 것 중에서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짜리 분명히 있거든요. 자, 그런데 팔월 달에 보면, 자, 어떻게 종목 숫자가 좀 적습니다. 그죠? 칠월 달에는 하루에 두 개, 세 개짜리가 많았었는데 팔월 달에는 세 개짜리가 거의 잘 없었어요. 자, 종목도 보시면 어떻다? 얘 범한포에서 팔월 십팔일 또 움직임이 있었죠. 그리고 실패도 분명히 좀 많았었는데 팔월 달의 특징은 시장이 안 좋아서 종목 수가 좀 적었지만 성공한 애들이 어떻게 했다? 그냥 바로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았어요. 바로 부양에 걸려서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의 고수익이 많았다. 그리고 실패했을 때 보시면 제가 시장이 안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짧게 끊는, 그리고 본전에 이런 것도 보시면 실패한 것도 보면 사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많아, 이런 특징이 있었다. 자, 팔월 이십사일부터 보시면 확실히 종목 수가 칠월부터는 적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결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월 단기 종목 매매 승률, 팔월 때는 총 서른네 개 종목을 제가 컨택을 했었고, 이 중에서 뭐다? 성공은 열여섯 개, 실패도 열 개. 실패가 좀 많았어요. 본전도 여섯 개, 그 다음에 아무 상관없는 종목도 좀 있었고, 이렇게 해서 단순 보면 육 곱하기 오 하면 삼십 퍼센트. 칠월보다는 좀 적게 나왔지만, 그렇지만 제가 얘기 드렸죠. 팔월에는 이렇게 수익 났을 때 크게 난 부분들이 많다. 요 부분만 다 해도 단순 수익 계산하면 칠월만큼 충분히 나왔다. 중요한 점은 팔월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기 매매는 계속 연속적으로 수익이 나온다는 사실. 이게 저는 중요하고, 제 매매 칠월부터 팔월 계속 제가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십이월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. 팔월달 시장 힘든 가운데도 이제 단기 매매는 여전히 수익이 나고 있다는 점 보여드렸습니다. 그죠? 이 관련 문의하실 분들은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월달 상당히 좀 힘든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. 힘내시고, 오늘 불사방 저녁 공개 방송 때 오늘 시장에 대해서 의견을 좀 드렸는데 다들 힘내시고 구월 저와 함께 이겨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